몽고메리의 소설 빨간 머리 앤 제십일 장 앤의 주일학교 첫인상. 자, 저 옷들이 마음에 드니? 마릴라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앤은 다락방 방 안 침대에 놓인 새 옷 세 벌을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바라봤어요. 하나는 지난 여름에 행상이 팔러 왔을 때 마릴라 아주머니가 튼튼해 보인다는 이유로 산 누런색 깅엄 천으로 만든 옷이었고요. 또 하나는 겨울 세일 때 사온 검정, 흰색 체크무늬 새틴 천으로 만든 옷이었어요. 마지막 하나는 바로 그 주에 카모디 상점에서 사온 보기 흉한 푸른색 뻣뻣한 프린트 천으로 만든 옷이었죠. 마릴라 아주머니가 직접 만든 옷들은 모두 똑같은 모양이었어요. 장식 하나 없이 단순한 치마에 꼭 맞는 허리, 소매도 치마와 허리처럼 최대한 단순하고 꼭 끼게 만들었답니다. 마음에 든다고 상상해 볼게요. 앤이 아주 진지하게 말했어요. 나는 네가 상상하길 바라지 않아. 마릴라 아주머니는 기분이 상한 듯 말했어요. 저 옷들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뻔히 보이는구나. 대체 뭐가 문제니? 깔끔하고 깨끗하고 새 옷이잖아. 네, 그럼 왜 마음에 안 드니? 그건 그건 예쁘지 않아요. 앤이 겨우 말했어요. 예쁘다니. 마릴라 아주머니는 코웃음을 쳤어요. 나는 네가 예쁜 옷을 입게 하려고 애쓰지 않았단다. 나는 허영심을 부추기는 걸 믿지 않아. 이 옷들은 튼튼하고 실용적인 옷이지 주름이나 장식이 달린 옷이 아니야. 그리고 여름 내내 내가 입을 건 이것뿐이야. 갈색 깅엄하고 파란 프린트 천으로 만든 건 학교 갈 때 입고 새틴은 교회랑 주일학교 갈 때 입으면 돼. 항상 단정하고 깨끗하게 입고 찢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내가 그동안 입던 초라한 윈시 옷들 생각하면 뭐든지 감사해야 할 텐데. 정말 감사해요. 앤이 항의하듯 말했어요. 하지만 훨씬 더 감사했을 거예요. 만약 만약 하나만이라도 퍼프 소매로 만들어주셨다면요. 요즘 퍼프 소매가 얼마나 유행인데요. 그런 옷을 입을 수 있다면 얼마나 짜릿할지 몰라요, 마릴라. 그런 짜릿함은 포기해야겠구나. 나는 천을 낭비할 여유가 없었어. 게다가 그런 소매는 우스꽝스럽기만 해. 나는 단정하고 실용적인 게 더 좋단다. 하지만 다들 그렇게 입는데 저 혼자만 단정하고 실용적으로 보이면 차라리 다 같이 우스꽝스러운 게 나아요. 앤이 슬프게 고집했어요. 그럴 줄 알았다. 자, 그 옷들 옷장에 조심히 걸어두고 앉아서 주일학교 공부를 하렴. 벨 씨에게서 분기 교재를 받아왔단다. 내일 주일학교에 가야 해. 마릴라 아주머니는 심히 언짢은 표정으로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앤은 두 손을 모으고 옷들을 바라봤어요. 하얀 퍼프 소매 달린 옷이 하나쯤 있을 줄 알았는데 앤은 낙심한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그런 옷을 달라고 기도했지만 사실 그게 이루어질 거라곤 기대하지 않았어요.
하느님께서 고아 소녀의 옷 같은 걸 신경 쓰실 만큼 한가하시진 않을 테니까요. 결국 마릴라 아주머니께 기대해야 한다는 걸 알았죠. 그래도 다행히 상상 속에서는 이 옷들 중 하나가 눈처럼 하얀 무슬린의 멋진 레이스 장식과 세 겹의 퍼프, 소매가 달린 옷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편두통 때문에 마릴라 아주머니는 앤과 함께 주일학교에 가지 못했어요. 앤, 린드 아주머니를 모시러 가야겠구나. 마릴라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그분이 너를 알맞은 반으로 데려다 줄 거야. 그리고 얌전하게 행동해야 해. 예배까지 참석하고 린드 아주머니께 우리 좌석이 어딘지도 물어보고 헌금용으로 일 센트 줄게. 사람들 뚫어지게 쳐다보지 말고 꼼지락거리지도 말고 집에 돌아오면 설교 본문이 뭐였는지 나한테 말해야 한다. 앤은 단정히 차려입고 출발했어요. 검정과 흰색 체크무늬 새틴 옷은 길이도 알맞고 너무 짧다는 비난을 받을 일도 없었지만 앤의 마른 몸의 각진 부분을 도드라지게 만들었어요. 모자는 새로 산 납작하고 윤기나는 세일러 모자였는데 너무 단조로워서 앤을 실망시켰죠. 앤은 리본과 꽃장식을 은근히 기대했지만 말이에요. 하지만 마을길로 들어서기도 전에 그 바람은 이루어졌어요. 길 중간쯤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금빛 미나리아 제비와 찬란한 들장미들을 본 앤은 곧장 모자에 분홍과 노란색 꽃으로 풍성한 화환을 엮어 둘렀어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앤은 만족했고 분홍과 노란 장식이 달린 붉은 머리를 자랑스럽게 들고 즐겁게 길을 걸어갔답니다. 린드 아주머니의 집에 도착했을 때 린드 아주머니는 이미 외출 중이었어요. 하지만 앤은 조금도 주눅들지 않고 혼자 교회로 향했어요. 교회 현관에는 흰색, 파란색, 분홍색 옷을 입은 여자아이들이 여럿 모여 있었는데 모두 이상한 모자 장식을 한 낯선 소녀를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봤어요. 에벌리의 아이들은 이미 앤에 대한 기이한 이야기를 몇 가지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린드 아주머니는 앤이 무서운 성격을 가졌다고 했고 그린게이블의 하인 제리 부트는 앤이 혼자서나 나무나 꽃에게 계속 말을 거는 미친 소녀 같다고 했대요. 아이들은 앤을 쳐다보며 교재 뒤에서 서로 속삭였어요. 아무도 다가와 말을 걸지 않았고 예배가 시작되어 앤이 로저슨 선생님 반에 배정된 뒤에도 마찬가지였죠. 로저슨 선생님은 이십 년 동안 주일학교 반을 맡아온 중년 부인이었어요. 선생님의 수업 방식은 교재에 인쇄된 질문을 읽고 대답해야 할 것 같은 특정 아이를 교재 너머로 엄하게 바라보는 것이었죠. 선생님은 자주 앤을 바라봤고 마릴라 아주머니의 교육 덕분에 앤은 재빨리 대답했어요. 하지만 앤이 그 질문이나 대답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앤은 로저슨 선생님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매우 불행했어요. 반의 다른 여자아이들은 모두 퍼프 소매를 달고 있었거든요.
앤은 퍼프 소매 없이는 인생이 살 가치가 없다고 느꼈어요. 주일학교가 어땠니? 앤이 집에 돌아오자 마릴라 아주머니가 물었어요. 화관이 시들어버렸기에 앤은 그걸 길가에 버리고 왔고 덕분에 마릴라 아주머니는 그 사실을 당분간 몰랐답니다. 조금도 마음에 안 들어서 끔찍했어요. 앤 셜리, 마릴라 아주머니는 나무라는 말투로 말했어요. 앤은 긴 한숨을 내쉬며 흔들의자에 앉았어요. 앤은 보니의 잎사귀 하나에 입을 맞추고 피어있는 후크시아 꽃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제가 없는 동안 외로웠을지도 모르잖아요. 앤은 그렇게 설명했어요. 이제 주일학교 이야기예요. 저는 말씀하신 대로 얌전히 행동했어요. 린드 아주머니는 안 계셨지만 그래도 혼자서 곧장 갔어요. 교회 안으로 들어가 다른 여자아이들과 함께 창가 쪽 좌석에 앉았죠. 개회 예배가 진행되는 동안 벨 목사님이 아주 긴 기도를 하셨어요. 창가에 앉아있지 않았다면 끝날 때까지 너무 지루했을 거예요. 하지만 창문 밖으로 빛나는 호수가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바라보며 온갖 멋진 상상을 했어요. 그런 건 하면 안 됐어. 벨 목사님의 기도에 귀를 기울였어야지. 하지만 벨 목사님은 제게 말하는 게 아니었어요. 앤이 항의했어요. 하느님께 말하고 있었는데 그다지 흥미로워 보이지도 않았어요. 하느님이 너무 멀리 계셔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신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저는 제 나름대로 짧게 기도했어요. 호수 위로 하얀 자작나무들이 길게 늘어져 있었고 햇빛이 그 사이로 비쳐서 깊은 물속까지 내려갔어요. 오, 마릴라 아주머니, 마치 아름다운 꿈 같았어요. 온몸에 전율이 일었고 그때 저는 하느님, 이걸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두세 번 중얼거렸어요. 설마 소리 내서 말한 건 아니겠지? 마릴라 아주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아니에요. 아주 작은 목소리로요. 어쨌든 벨 목사님의 기도가 드디어 끝나고 로저슨 선생님 반으로 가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 반에는 아홉 명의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모두 퍼프 소매를 입고 있었죠. 저도 제 소매가 퍼프 소매라고 상상하려 했지만 도저히 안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혼자 다락방에 있을 땐 아주 쉽게 상상할 수 있었는데 진짜 퍼프 소매를 입은 아이들 사이에 있으니 너무 어려웠어요. 주일학교에서는 소매 생각 같은 건 하면 안 됐어. 수업 내용에 집중했어야지. 공부는 제대로 했겠지? 네, 질문도 많이 대답했어요. 로저슨 선생님이 정말 많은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이 질문만 하는 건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묻고 싶은 게 많았는데 선생님이 영혼이 통하는 사람 같지 않아서 묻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다른 여자아이들이 모두 성가 구절을 암송했어요. 로저슨 선생님이 저더러 아는 게 있느냐고 묻길래 주인 무덤에 개 The dog at his master's grave를 외울 수 있다고 했어요.
그건 제삼 왕립 독본서 더 로이얼 리더에 있는 글이에요. 진짜 종교적인 시는 아니지만 너무 슬프고 애잔해서 종교시처럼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선생님은 그건 안 된다고 하고 다음 주일까지 열아홉 번째 성가 구절을 외워오라고 했어요. 그걸 나중에 교회에서 읽어봤는데 정말 멋졌어요. 특히 저를 전율하게 만든 두 줄이 있었어요. 미디안의 사악한 날에 무너진 전사들처럼 빠르게 Squadrons 전대와 MIDIAN 미디안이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비극적으로 들려서 가슴이 뛰었어요. 다음 주일이 기다려질 정도예요. 일주일 내내 연습할 거예요. 주일학교가 끝난 뒤 린드 아주머니는 너무 멀리 계셔서 대신 로저슨 선생님에게 당신의 좌석이 어디인지 보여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리고 최대한 얌전히 앉아 있었죠. 설교 본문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과 삼 절이었어요. 정말 긴 본문이었어요. 제가 목사님이라면 짧고 명확한 구절을 고르겠어요. 설교도 끔찍하게 길었어요. 아마 본문이 길어서 설교도 길어야 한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전혀 흥미롭지 않았어요. 목사님의 문제는 상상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설교를 별로 듣지 않았어요. 그냥 생각을 흘려보내면서 아주 놀라운 상상들을 했어요. 마릴라 아주머니는 이런 말들을 엄하게 꾸짖어야 한다고 느꼈지만 앤의 말 중 몇몇 부분, 특히 목사님의 설교나 벨 목사님의 기도에 대한 말, 이 사실은 자신도 마음속 깊이 수년 동안 생각해왔던 것들이라는 사실 때문에 곤란했어요. 마릴라 아주머니는 지금 이 버릇없는 고아 소녀가 자신 안에 말하지 못한 비판적인 생각들을 눈앞에 생생한 모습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처럼 느꼈답니다.